발명을 스토리와 메시지를 전달해서 얻는 이득이 크다면, 특허유사품 짝퉁과 대체가능하거나 더 진화된 개선으로 인한 경쟁력 상실의 대항마가 될 수 있다는 아이디어는 몇 년 전부터 생각해 오던 것인데, 이 사상은 제사 묘사 모형과 현명한 소비 획기적이고 기발한 팬데믹 시대라서 더욱 채택할 만한 같은 의미의 두 가지 이상 형태를 교보재로 쓸만 한 것으로서 불편한 걸 편안하게 하는 게 발명이라는 생각에서 또 다른 가치추구의 영감을 받게 할 실용신안이나 디자인 등록에 해당합니다.
자,
무엇인지 궁금한 분은 구글, 카카오 아이디나 옵쓰리 셋 중 한 이메일 주소 공개로 공동출원 위한 가출원 제출을 위한 공동연수노트 개성 공동작업에 댓글로 참여하세요.
네이버,
회전의자와 눕히는 좌석 겸용 출입문, 생각의 책장을 밀면 비밀의 방이 열리는 영화 장면이 뜨오르니 몰입 중인 듯 합니다. 신분식 쌀통식, 잡곡 보관용기, 음료수병 분무기처럼 재활용 음료수병 장착 당금 소주병 장착 잡곡 보관 겸용. 댓글에 메일 주소로 공동연구노트 앱이나 공동 개선 작업할 구글 메모앱 등 참여 기회 드립니다. 수돗물 뇌를 파먹는 치사율 97% 끓여 안 끓인 물로 세척 후 건조되기 전에 잔을 쓰면 말짱도루묵이기에 전기주전자와 같이 끓인 잔에서 바로 마시는 컵 자체 끓여 먹게 해야 할 아이디어의 핵심은 뉴스 중에 새로운 문제점을 해결위한 아이디어의 방향성을 최우선시해야 효율적. 다른 의견은 댓글에 남겨주시되 동영상 리스트의 효율적 이용 방법을 확인하세요. 자동차 번호판 매매 이전 어플 신청 출장 장착 서비스. 앞유리창 서류 확인 비대면 활용 시대 정책 제안서를 마감 임박 이용 바가지요금 독점 소도시행포자 붐 특허 판매 능 계속 독점 몇 배 비싼 수익 유지와 폐업당하기 싫으면 특허권을 예약금 지불 계약. 국수 모양 성형틀, 오징어 게임 모양 수제비 성형틀. 설명란 복사 스크랩하기 위한 본문글 복사 붙여넣기입니다.
자명종은 꺼고 못 일어나거나 계속 울리는 방법도 이불 덮어쓰고 소리 작게 들리는 상태로 기상하지 못해서 출근, 등교, 약속 시간에 늦게 되는 상황을 평생 겪으면서 소변 마려워 일어나게 되는 원리로 취침 전 마실 것 량을 조절해 볼 수 있어 너무 일찍 일어나 다시 잠을 청하거나 늦을 수 있어 정확한 배변의 욕구를 기상시간에 맞춰서 소변 보고 싶은 오줌보가 퍼질 것 같아 기상하지 않을 수 없고 화장실까지 소변 보는 동안 정확하고 시원한 만족감을 느껴 자명종 역할을 하는 장치.
제법.
발명 제조업에 해당해서 투자금이 필요한 발명이라 먼저 하는 사람 임자. 가출원 임시명세서 작성 임시출원 제도를 이용해 자기공제 실수 없이 해보시길 바라며 또 다른 영상의 설명대로 상세히 개선해나가는 방법을 숙지하세요. 설명란 복사 스크랩하기 위한 본문글 복사 붙여넣기입니다. 비말 차단 위에 변기처럼 팔이 올라가면 뚜껑이 위로 열린 올라간 상태에서 음식물 입에 넣고 섭취 후 팔 내리면 참호 속에 나와서 총 쏘고 피하기 위해 다시 참호로 머리를 낮추듯이 입에 음식물 넣는 순간에만 팔 올려서 플라스틱 의자가 올라가고 팔 내려 비말 차단 상태에서 씹고 대화하는 중에 비말 방지용 의자 겸용 방호막. 참호로 비유하자면 총 쏠 때만 노출되고 탄창 교환이나 피하기 위한 최소한의 위험 노출 시 방탄모도 밑에 얼굴에 맞아도 총살당하겠지만 피해 최소화를 위해 무겁고 불편해도 착용하듯이 플라스틱 의자 겸용이니 이왕이면 비말 방지 칸막이가 있으면서 의자로도 쓸 수 있고 기존의 생산라인의 비말 방지 두꺼운 비닐막 추가로도 가능하니 경쟁력 있다고 봅니다. 불법 도청 촬영 해킹으로 정보 판매나 마케팅업체 판매 등의 이유로 노트북 캠은 가리고 핸드폰 캠도 사진 찍을 때 아니면 가려둬요. 그리고 집안에 있는 모든 가전제품들은 조심해야 된다고 하네요. 특히 초인종, 그 모니터도 꼭 가려야 된다고 합니다. 이 상황에서 얻은 전자제품 사용 영감. 선풍기 모터 커버 마저도 없은 올드 스타일 전자제품으로 숙박업소 에어비앤비 호스트에게 권장할 아이디어. 본 유튜브 채널의 업로드 두 번째 콘텐츠와 영상 아래 위치한 설명란이 이해 관련 설명 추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형광펜으로 번호키 칠해두고 불빛 비춰서 번호 조합해서 도둑이 침입 몰카, 도청장치 성생활, 비밀정보 등 유포 돈 요구 등 치명적 비밀번호 보조키. 허수입력도 여러번 진짜번호의 입력 횟수가 많은 차이를 이용 충분히 미세한 차이 다르게 표시되니 스마트폰으로 내부에 장착된 신호를 받아 열어줄 저사양 중고 스마트폰을 이용하게 한다면 폰 판매수가 엄청 늘게 되고 폰에서 동네 맛집 배달 광고 듣고 출입하게끔 하면 무료 정보신문이나 무료 인터넷 어플 이용 등과 같이 무료 배포를 광고주에게 부담해도 될 듯. 추가 기능으로 초인종 멜로디 대신 전국 광고 메시지로 멜로디를 대신으로 활용성도 높이고 원격으로 가족 지인 방문객에게 원격 해문도 가능. 노인 등 노출시켜서 곤란한 경우 매번 바뀌는 번호를 스마트폰 걸어 안에서 비밀번호를 음성재생으로 따라서 눌러 지문 찍혀 노출되어도 매번 바뀌기 때문 안전확보. 당장 가족폰을 청테프로 내부 버튼 누르면 열리는 버튼 위에 밀착시켜두고 진동을 올려보시면 진동 최대 세기 상태에서 전화 걸어보세요. 운영 규칙.
2. 아이디어
생산 물결표 자기공지 해당 공동연구노트에 로그인 참여 후 제한글 관리. 비밀보장 연구노트 아닌 유튜브 댓글 바로 게시의 경우 자기공지 노출시켜 보상 없는 기부로 간주될 수 있으니 주의사항으로 공지함.
2.
공동연구노트 추진, 구노 어플. 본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제안, 답글함. 참, 멤버, 댓글 공동연구노트 참여,
자격 요건.
특허 출원 자격자, 발명가, 아이디어맨, 발명과 아이디어에 관심, 재능, 경험이 있으신 분. 4. 가출원 건당 지분 비율 점수화 제시. 선착순 참여에 높은 점수 부과, 인센티브. 5단계 1. 본 유튜버가 특정 아이디어를 생산 유튜브 제시는 댓글는 공동연구노트 앱는 아이디어 발전. 6단계 2. 개선된 작성는 가출원 권리자가 출원서류, 명세서, 도면, 기타 행정서류, 공동출원인 지분 권리로 발전.
7.
해당 아이디어의 개선, 가장 많은 공헌한 자 1인, 최초 생산자가 선정, 는 공모 어플의 명사세님의 가출원 명세서 선정된 1인 개인 공모앱 당선금 드리기 위한 비밀 채팅으로 개선 내용을 전달 조건으로 선행기술조사에 참여 유도.
발전, 에 아이디어
단계 3에서 출원 연구노트와 댓글 작성에 참여한 전원 1에서 3인. 8. 출원 비용. 출원에 따른 비용과 연차 등록료도 위의 3항이 권리자, 출원인로 등록된 각자가 n분의 1로 부담함.
9.
권리행사, 수익 배분. 본권리의 실시나 매매로 인해서 발생한 수익의 배분은 아래와 같이 함. 는 위의 권리자, 출원인, 플러스 권리 행사로 수익 발생에 공헌한 실시자가 n분의 1씩 분배함.
10.
위의 내용에 대해서 법적인 부분이 필요할 경우에는 멤버 상호간의 비대면 전자계약서 앱을 작성하고 진행도 가능함. 이상 위 10가지 아이디어 생산 물결표 출원 절차는 개선 통해서 변경 가능성 있습니다.
진행
독서 신장을 위한 독서 요약 시스템 및 후원금 모금 방법. 요약. 다수의 도서 요약. 읽고 싶은 도서 목록을 무료 묶음 배송 단위로 도서 줄거리 제공 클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투자자 모집으로 게시함.
S10.
게시된 도서 목록 중 관심 표현 줄거리 제공자가 원하는 시기와 시일을 댓글에 달고 기부자가 선택하기를 문자 메시지로 기다리면 도서 선택 기부자 목록을 요약자가 선택.
S20.
운영자가 요약 신청자 중에서 신용도 최우선순위 선택 후 게시.
S
30. 기부자 예치금 결제 후 요약받고 삭감된 금액 이용대금 이상을 입금해놓거나 요약자가 신청 확인 후 후결제 송금을 선택.
S
40. 연락받은 선택자가 책 배송받고 요약본 운영자에게 메일로 발송해오면 운영자가 심의과정 후 투자자, 기부자에게 발송 후 서비스 재선택을 위한 예치금 선입금이나 요약자가 선택 후 후결제로 송금 후 요약 서비스를 재선택.
S
S50. 연락받은 선택자가 책 배송받고 요약본 운영자에게 메일로 발송해오면 운영자가 심의과정 후 특허 보정서처럼 보완을 요구하거나 합격점 이후 투자자에게 줄거리 메일이나 인쇄물로 발송. 완성된 요약본 기부자에게 발송.
S 재기부와 중단.
S60. 을 기부자가 선택 송금 탈퇴, 중단 처리함. 투자자는 기부와도 같기 때문에 이의를 제시할 수 없고 회원 탈퇴나 재투자의 선택을 함.
S70.
운영자가 탈퇴를 강제할 수 있고 수정 보완을 적절히 못하여 탈퇴를 선택하는 경우를 대비 독서 요약자와 투자 기부자는 지인에게 추천을 함으로 참여자를 확대해 나감.
S
80.
책은 요약자가 필요 부분 스캔이나 사진 촬영 보유하게 되며, 운영자는 기부금 보유로 은행 신용도 높이고 남기는 정도와 중고서적 재판매로 하며, 진행과정을 투명하게 인터넷 공개로 더 많은 기부를 유도해 나가며 도서관 도서검색란에 따로 협의하여 개인 서재 보유로 중고 판매나 기부자와 요약자 홍보하여 사업을 유지함이 본발명의 요약임.
차액을
S90. 특허출원 명세서. 청구범위. 청구항 1. 도서요약자와 기부자와의 인터넷 중계를 위한 목록 게시물 관리. 발명의 설명. 기술 분야. 본 발명은 독서시간 기회비용을 절약하기 위한 클라우드 펀딩 기부와 독서 요약에 관한 대리 습득을 하도록 보상 독서 줄거리를 대신해줄 대리인에게 보상을 주어 쌍방의 이윤을 추구함을 보상방법에 관한 후원금 모금 중개방법.
지속적으로 배경
기술. 인터넷 쇼핑 정보를 경매화해서 선택받으면 투자 후 서비스 약속을 받아 경쟁적으로 기부나 투자를 재투자함의 이유를 제공해서 선택하도록 하여 윈윈 전략이 됨.
제공
발명의 기술이 되는 유사한 설명으로는 영화 줄거리 제공하는 TV 프로그램과 같이 영화의 줄거리를 습득하여 이득이 됨을 저작권 위반되지 않도록 제공하고 수령한 이는 디지털의 특성으로 배포가 쉬운 점이 있어도 저작권 위배로 함부로 회원 가입된 사람에 한해서 서비스를 받아 유료 회원을 가입 유도해서 참여를 지속할 수 있는 보장으로 저작권법이 오히려 유리하게 작용됨. 발명의 내용. 해결하려는 과제. 신간서적 비싸서 못 읽는 요약자와 시간 없어서 못 읽는 기부자와 온라인에서 윈윈 할 수 있도록 함.
과제
해결 수단. 인터넷 사이트에 올려 기부자 모집과 독서 요약을 메일로 발송함. 발명의 효과. 도서의 특징은 필요한 요약은 불과 몇 밖에 안 되는 걸 금전적, 시간적 비용을 효과적으로 기부자와 요약자 간 상 부상조하게 됨. 도면의 간단한 설명. 도일은 본 발명의 사용 진행도입니다. 발명을 실시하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 홍보는 구전효과와 도서관 신간도서 목록 제공으로 하며, 수익은 로얄티와 서비스 가입 도서 중고 판매 수익으로 함. 실시예 1. 문중 같은 모임의 회비, 불참기부금 모금 어려움을 황제노역에서 종이 봉투 접어서 벌금형을 대신하듯 책 읽기 벌금형을 도서요약 제공으로 대신 할 수 있도록 하여 시간도 돈이라는 개념으로 책 읽기 노역을 제공해서 돈 없이 시간을 할애하여 불참기부금과 회비를 대신 할 수 있는 걸로 전국 문중과 회비를 모금하는 곳에 사설 복지 역할을 함.
벌금형